밟아! 예! 안녕하세요, 옴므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아, 맵입니다. 맵. 맵은 어, 어 Fun Run이라고 재미있는 달리기. 네, 영어로 해석하자면 재밌는 달리기, Fun Run. 네, Fun Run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진행하기 전에 맵이 얼마나 얼마나 큰지, 얼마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이 헬리콥터를 타고 맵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규모를 한번 파악해보는, 네, 루트랑 규모.
가자 가자. 와 가자 가자. 우후 우와 우우우우우우 떨어질 뻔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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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오케이. 또 시련의 시작.
키워놔가지고 내가 씨 힘들게 가는 거 아니야? 씨. 장애물을 만들어? 가자. 뭐야 여기 뭐야? 어? 와, 여기 거긴가 보다. 그 뭐야, 그 레이스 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 그 어디요? 레이스 하다가 중간에 어디로 들어가서 바퀴 갈고 그러잖아. 나도 그냥 있어 보이게 어, 오토바이 갈겠습니다. 어, pit in, pit in. 음, pit in 했고요. 어, 이제 pit out 하겠습니다. Pit out.
있어 보이게. 오케이, 피트 아웃한 어 새로운 new bike를 타고. 와, 나무가 여기까지 뻗어있네. 야, 이거 불도 있고. 야, 씨. 여긴 뭐여? 야, 씨. 야, 이거 어떻게 갈 수 있나 이거? 어, 가보자. 할 수 있어. 야, 이거 점프맵 아니냐? 야, 할 수 있어 이거? 가능해? 이거 가능한 거지? 가능하니까 만들었겠지? 어, 해본다. 어! 야, 또 해야 되잖아요. 또 해야 되잖아. 이거 너무 두려워. 오씨, 깜짝이야, 씨. 어, 뭐야? 뭐야? 저기 저 가야 되는데? 뭐 어디서 나타나셨대 이분들? 아니, 손, 이라, 손, 손 이러지 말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씨! 죽고 죽고 싶어! 나와! 아이씨! 살인을 하게 만들어! 씨. 간다, 나 간다. 허! 허! 오, 좋아. Yes! Yes! I did it, man! 와우, 선풍기. 선풍기 많이 만나봤지, 선풍기. 와, 여기, 야, 가운데 파놨네? Yes! 이런 거 나 걸리지 않지. 내가 점프맵만 경력이요? 몇, 몇 회차인데. 오씨, 뭐야. 야, 잠깐만. 아! 야, 이번엔 뭐냐? 야, 이 아저씨 또 어떻게 왔대? 야, 몸 보니까 올만했다, 이거. 야, 몸 보니까, 야, 이 아저씨 운동 꽤나 소시적에 했네, 이거. 야, 몸 봐라. 야, 씨. 야, 이거 오로지 팔림으로 올라왔어, 이거. 가. 야, 이거 방사능인디? 뭐 괜찮겠지, 뭐. 오케이. 야, 아까 오른쪽에서 죽었으니까 이번엔 왼쪽이. 아, 이거 타이어라 이게 통통 튀어요.
아! 뭐요? 주차 성공. 이거 밟을까 말까 밟을까 말까 밟아! 야 이거 개! 깼어! 어, 선풍기 많이 상대봤어. One, one, two, 우! 넷! 오케이. 와, 비행기 위도 살다 살다 씨. 오토바이로 어? 비행기 위도 거닐어 보고 이거. 예, 오, 살아 오래 살아 오래 살아 별일이야 이거. 오, 예. Wow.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조심해요, 여기서 조심. 안 빠지게 조심. 그렇지. 아우, 좋았다. 방금 좋았다. 방금 좋. 그렇지. 들어가야지. 그렇지. 네, 저 학생이요. 네, 거짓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야야, 꺾어 꺾어. 야야야야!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꺾어주시고 꺾어주시고. 오, finish line 보여. Finish line 보여. 저기 피니시 보이죠? 피니시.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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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철봉, 평행봉 다 지나가 버리고. 그렇지. 오케이. 야, 피니시다, 피니시다. 야, 피니시! 이-